자, 여러분 쎄크입니다. 쎄크 제가 하루 전에 제가 영상 남겨드렸었는데요. 기억하시나요? 중요한 가격 기억하시게 하셔야 될 텐데 제가 16,100원 여기 지켜주면은 아주 괜찮다고 말씀해 드렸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분봉상에서 보시면 이 쎄크가요 16,100원에서 이렇게 첫날 상장 첫날 돌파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다시 여기까지 잠깐 이렇게 눌렸다가는 그런 흐름 제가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나서요 여기 3시 이후에 종가 보시면 정확하게 16,100원에 이렇게 도달을 했다가 오늘 여기서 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16,100원에 입성하신 분들, 매수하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쎄크 관련해서요 저랑 같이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을지 이 두 가지, 세 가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자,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요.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영상 후반에 아주 자세히 설명했으니까요. 제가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셔야 합니다. 자, 제가 이날 자 분석을 해드렸죠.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씀해 드렸었는지 저랑 같이 공부하는 차원에서 영상 딱 5초만 다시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1분 봉상에서요 첫날 약 여기 좀 확대를 해보면요. 자, 9시 10분까지요. 그러니까 첫 출발 스타트하고 9시부터 9시 10분 사이에 거의 많은 그 대부분의 그 거래 대금이 이날 발생을 했습니다. 물론 뭐 첫 스타트 땅 하자마자 1분 봉에서 1분째 엄청나게 거래가 실렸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저점을 지켜준 다음에 결과적으로 첫날 여기를 깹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악성 매물대가 조금 많다. 즉 물려있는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첫날 여기서 결국 지켜주지 못하고 여기까지 밀리면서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둘째 날은요. 둘째 날은 여기서 예, 횡보 이어가다가 오늘이 셋째 날인데요. 여기서 저항 받는 척 하더니 여기서 돌파하고 이렇게 눌렸다 갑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돌파 후에 눌림 자리, 즉 이 자리가요 16,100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려온다면 이 가격을 지켜주는지 혹은 안 지켜주는지 종가까지 꼭 지켜봐야 되는, 관찰해야 되는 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날, 셋째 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때 워낙 급하게 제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영상을 급하게 찍는 바람에 사실 오전 시간이었어요. 오전 10시 52분에 제가 남겨드린 시간이고, 이때가 그러니까 가격이 16,780원으로 그 당일에는 당시 13.15% 정도 이렇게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이날 날짜가 4월 30일 날 남겨드린 영상이었고요. 이때 10시 52분 정도로 다시 한번 복귀 차원에서 뒤돌아가 보죠. 그러면 10시 55분이니까요. 자, 요 정도에 있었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제가 당일날 영상을 남겨드렸던 거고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16,100원 지켜주는지 여부 잘 확인해 보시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찍고 나서 이만큼 상승을 하고요. 상승했다가 다시 여기까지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종가를요, 여기까지 갔다가 놓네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16,100원 위에 갔다가 놓습니다. 그렇죠? 종가가 얼마죠? 종가가요, 16,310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정확히 16,100원에서 반등 이어가는 그런 차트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통방에서 <laughs> 16,100원에 잡으셔가지고 수익 엄청 냈다고 지금 엄청 자랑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뭐 축하드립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게 첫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여기 또 초록색으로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 20,200원 부분입니다. 여러분, 20,200원 부분인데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는 이제 소화를 거쳤다는 거죠. 한번 소화를 거치고 워낙 일본봉상 그 스팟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두 번째 소화 작업을 좀 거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은 이렇게 좀 낮아지고 있죠. 첫날 고점, 그리고 셋째 날 고점, 상장한 지 넷째 날 고점까지 좀 낮아지고 있는데요. 역시나 강조드릴 가격은 제가 볼 때에 16,100원, 이 가격 지켜주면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두 번째 날 신기하게 투신이랑 사모펀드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투신하고 사모 오늘은요, 기타 법인에서 지금 현재 시각이 더 이릅니다. <laughs> 오늘은 오늘 보세요. 자, 9시 57분이에요. 예, 9시 57분 오전 시간인데 이 시각 기준으로 기타 법인에서 조금 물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외국인은 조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투신과 사모가 둘째 날 들어오더니 셋째 날은 얘네가 좀 매도를 했습니다. 올라갈 때 이 부분에서 조금 정리를 좀 했어요. 정리를 좀 했는데 그래서 오늘 살펴보셔야 될 게 아직까지 첫 집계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 장중 추정치가 기관 매수 물량은 아직까지는 집계가 되지 않고 있으니까 오늘은 요 부분 한번 지켜보시고 종가까지 역시나 16,100원 지켜주면 아주 좋은 흐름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나머지는 뭐 제가 소통방에서 늘 말씀을 드리는 게 거겠지만 자, 이 종목 수익 축하드리고요. 쎄크 제가 소통방에서 지금 특별 관리해 드리는 종목이죠. 자, 어려우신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무료이니까요. 010-5276-9443번으로 문자 1번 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쎄크 특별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영상 보시고 대응하시기에는 좀 늦으실 겁니다. 그래서요, 부담 갖지 마십시오. 무료입니다. 010-5276-9443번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쎄크 관련해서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켜보시고 제가 드린 말씀 꼭 참고하셔서 쎄크 꼭 대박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자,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제가 알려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이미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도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지금 이미 한 1000분 정도 넘게 모여 계시는데요. 이 소통방에서요, 돋보기에다가 제 이름 제우스를 클릭해 보시면요, 자, 무려 135개의 종목 분석 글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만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루 종일 여러분들한테 엄청 많은 종목을 분석해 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것은 여러분들 한 10%밖에 안 될 겁니다. 제가 목이 아파서 모든 종목을 다 유튜브에 남겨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요, 뭐 PIE, 펩트론, 형지 INC, 오리엔트 전공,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LG CNS, 우리 금융지주, 이렇게 많은 종목 분석글을 제가 많이 남겨드리는데요. 하나만 클릭해 볼까요?
자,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드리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설명하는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차트 중요한 부분 올려드리죠. 그래서 차트 클릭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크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눈 나쁘신 분들도요, 크게 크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종목 뭡니까? 아, 실리콘투였네요. 실리콘투 이렇게 하락할 때 무섭다고, 아, 물려있다고 저한테 말씀 주신 분 계셔가지고요. 제가 걱정하지 마세요. 25,000원 부분에 반등 구간 있습니다 라고 설명 아마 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차트 올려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보세요. 실리콘투는 실적 발표가 있을 때마다 급락하는 게 특기다. 실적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좋은데 말이죠. 그래서 25,000 부분에 강력한 반등 자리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이 정도 됐을 겁니다. 아마 분석 남겨드렸을 때가 25,000원 실리콘투 여기 부분에서 모아가셨으면 지금 얼마입니까? 36,000원이에요. 이렇게 제가 <laughs> 이렇게 저도 우연히 참 발견했는데 어이없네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힘든 종목, 특히 물려 계시는 종목들 제가 도움을 많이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아침마다 아침 일찍 제가 이렇게 주말에 어제 미국장 어떻게 흘러갔는지 이렇게 딱딱 아침 일찍 정리해 드리죠. 그리고 미국장에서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주요 뉴스들 정리해 드리고요. 아침마다 제가 엄청 바쁩니다. 그래서 미국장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장에서 뭐 봐야 되는지, 방산이면 방산, 보안, 유심 큰일 났죠. 지금 SKT, 아이고 친환경, 반도체 각각의 섹터별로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이죠. 유심 관련 엑스큐어, 유비, 벨록스, 보안 관련 지니언스, 아톤, 인스피언, 한싹, 센즈랩 이런 종목들 오늘 엄청 강하죠. ICTK 한국정보인증 미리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관심 섹터에서 이상한 종목 가지고 계시면요, 관심 종목 다 버리시고 제가 드리는 이 종목, 이런 종목들 꼭 주도주, 대장주 골라드리니까 이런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하셔도 남보다 뒤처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괜히 이상한 종목 매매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공짜로 무료로요, 자, 그날그날 관심주, 추천주 매일매일 드립니다. 오늘은 네 종목 나갔습니다. 대양금속, 삼성중공업, 자이글, 한화엔진. 자, 몇 시에 나갔나 한번 보세요. 8시 55분에 나갔어요. 장 시작하기 5분 전까지 제가 고민 고민해서 머릿속으로 아주 쥐어 짜내가지고요. 어떤 종목 오늘 많이 오를까? 단 하루 당일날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뭐 이틀 3일 기다렸다 오르는 종목 말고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니까 그 당일날 가장 시세 뽑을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세 종목, 네 종목씩 이렇게 분석 골라서 드리죠. 자, 첫 번째 종목 대양금속입니다. 대양금속은요, 시초가가요 0.4%로 시작해서 고가가 4%까지 올랐습니다. 약 플러스 4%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죠. 자, 그리고요, 두 번째 종목 삼성중공업입니다. 아주 좋은 종목이죠. 삼성중공업이요, 시초가는 0.34%로 시작해서 고가는 6.7%까지 약 플러스 6%의 엄청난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 무거운 종목이요. 6% 반등이 나왔습니다. 삼성중공업. 자, 여러분 세 번째 종목 자이글은 또 어떻습니까? 자이글은요, 시초가 3%로 시작해가지고요, 고가가 28%까지, 와, 무려 25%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시초가에 잡으셨으면요, 여러분 하루에 무료로 25% 수익 낼 수 있었다는 그런 가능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종목 한화엔진입니다. 한화엔진도요, 야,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1%의 시초가 시작해서 고점이 8%까지 올랐으니까요, 거의 7%가량 급등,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종목 물론 끝에서부터 시가 끝에서 고점까지 다 수익을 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네 종목, 하루에 세 종목, 네 종목 드리는데 어떤 종목은 반등하지 않고 그냥 흐르는 종목도 있어요. 물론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 이 제가 세 종목, 네 종목씩 분산해서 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 종목만 드리면 꼭 몰빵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세 종목, 네 종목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적어도 한 종목당 30%씩만 현금으로 나눠서 진입을 하신다면 적어도 매일매일 누적으로 수익을 이 시초가 공략 배팅 하나만 가지고도 매일매일 누적 수익 쌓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무서운 점이죠. 자, 그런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종목 몰빵하지 말고 꼭 분산으로 들어가시면 반드시 수익으로 차츰차츰 누적으로 쌓아갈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만 드리고 끝나느냐? 아니죠. 장중에 여러분들 하루 종일 제가 꼭 봐야 할 뉴스들 있잖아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챙겨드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부러 네이버나 포털 사이트 가가지고 주식 관련 뉴스 찾아보지 않더라도요, 하루에 여러분들이 꼭 봐야 놓쳐서는 안 되는 주식 뉴스들 이 방에 계시면 꼭 놓치지 않고 챙겨 보실 수가 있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드린 종목들 반등 나오니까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호가창 찍어 드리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자, 자익을 반등하니까 제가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리면서 이 종목 역시 대응하는 방법 알려드리죠. 자, 이렇게요. 여러분들 물려 계시는 종목에 대해서 종목 분석 매일매일 쉴 새 없이 해드리면서 장중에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대장주 종목 주도주들 이렇게 추려드리고, 특히 여러분들한테 주식으로 손실 보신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무료 공짜로 무료 추천주까지 이렇게 챙겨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실 엄청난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자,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아마 큰 행운 잡으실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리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금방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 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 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업자들이 활용합니다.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